다니엘 백칠십일 후아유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 일 출애굽기 십사 장 팔 절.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음이라. 아멘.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겁하지 않고 도망자처럼 도망자처럼도 아닌 초라한 모습도 아닌 아주 당당하고 담대하게 출애굽을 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전에 저의 모습은 저 자신은 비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약함과 열등감이 많이 있었습니다. 정체성을 잃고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이 저희 아버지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믿는 자로 당당하게 살아갈 것입니다. 죄를 멀리하고 말씀을 더 가까이 하는 저희 모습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더 담대해지고 당당해지고 자유함을 느끼고 마음에 기쁨과 평안이 있음을 느낍니다. 주님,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앞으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가는 삶 살겠습니다.